우리는 영원히 이 세상에서 살 것처럼 삶을 살고 있지만 또 그렇게 살아야 되지만 인생은 너무나 짧습니다. 제가 명대사를 하나 딱 찾아보니까, 제가 느끼는 명대사 찾아보니까 천국에 와보니까 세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천국에 와보니까. 우리가 세상에 발을 붙이고 살기 때문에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살지 않습니까? 저도 여러분도. 청소부 얼마나 여유가 있습니까? 간이역의 청소부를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여유가 있어요. 우리는 정말 커피 한 잔 마실 여유도 없이 인생을 달리고 있습니다. 종착역이 어딘지도 모르고 인생이 뭔지도 모르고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그냥 달려요. 저도 열심히 달려와서 이제 60이 넘었습니다. 직장에서는 60이 넘으면 퇴출을 하려고 하는 그런 나이가 됐습니다. 인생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우리가 주위에 있는 분들을 돌아보면서 경험을 하면서도 우리는 너무나 성경적 가치관, 하나님의 말씀, 진리에 입각한 삶보다는 내 방식, 내 생각대로 인생을 살다가 오늘 주인공처럼 후회하게 될지 모릅니다. 아니, 이미 후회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 연극을 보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정말 주님을 향했으면 좋겠고 마음의 창을 활짝 열고 세상 사람들과 같은 삶이 아니라 한 걸음 떨어져서 진리를 추구하는 삶을 살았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멘.
인생은 말씀드린 것처럼, 네, 집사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짧습니다. 자, 이제 새롭게 우리가 오늘부터 인생을 디자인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인생을 새롭게 출발해 보지 않겠습니까? 오늘 주인공이 새로운 인생을 결단한 것처럼 오늘 보니까 우리 유학승 배우가 역시 명배우예요. 눈물을 막 흘려요. 이거 완벽한 무대도 아니고 교회 무대인데 눈물을 흘리면서 배우는 배우처럼 하는 게 아니고 배우는 그 역할에 사는 거죠. 참 배우죠. 그 역할을 살았기 때문에 눈물이 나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귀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무준 배우를 보니까 굉장히 연기가 이렇게 안정돼 있습니다. 안정돼 있으면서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같은 그런 차분하면서도 아주 묵직한 연기를 보여주셨는데 두 분의 만남이 참 아름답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교회를 다니면서 지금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유학승 배우는요, 저도 여러 번 봤습니다. TV나 또 영화에서 많이 이렇게 출연하는 것도 많이 봤는데 장인어른께서 목사님이셔요. 그래서 좀 더 의미 있는 무대를 내가 만들어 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갖고요. 또 연출을 했던 우리 최빛나 우리 연출가는 목사님의 딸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을 직접 쓰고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를 나왔어요. 부인이. 그래서 직접 대본을 쓰고 연출을 하고 남편은 공연을 하고 이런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딸이 둘이 있습니다. 우리 유학생 배우 딸이 둘이 있는데 딸 둘 다 연극 배우입니다. 제가 공연을 보러 갔는데 얼마나 연기를 잘하는지요. 역시 아버지를 닮아서 연기를 잘하는구나. 피는 못 속이는구나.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을 새롭게 디자인합시다. 아멘도 안 하시네요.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결심을 합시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 사람들 보기에 화려하고 아름다운 삶이 아니고 사람들 보기에 대학 교수라고 하는 그 허울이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 그리고 천국에 가서 보니까 이 세상의 삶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저도 그렇게 확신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허울뿐인 허상인 삶을 쫓아가지 마시고 진리인 본질인 그 본질을 추구하는, 그림자가 아니라 그 본체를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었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연극을 보면서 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네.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간이역을 통하여 우리에게 감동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 잔잔하면서도 감동적인 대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간이역이라는 연극을 기억할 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나라와 영원한 주님의 소망인 우리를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귀한 교회와 가정을 또한 이웃들을 더욱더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대사 하나하나를 잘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교회에 처음 오신 분이라든지 마음의 부담이 계시는 분은 헌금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는 우리 교인들을 위해서 지으시기 때문에 봉헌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